음, 음, 음. 여기에 미션이 하나 있네요. 뭐지?
세르게이?
이야, 고마워라. 요즘엔 이마에 간판이라도 붙이고 다니는 기분이거든. 타이거 클로 더럽게 엮인 세르게이라고. 차고에 타이거 클로 놈들에게 줄 선물이 있어.
상황이 상황인데도 별로 두려워하는 것 같진 않네.
아, 그게 말이야. 이제 거의 다 왔거든. 자유까지 이제 한 발짝 남았어.
타이거 클로가 네 선물을 받아줄 거라고 어떻게 확신하지?
확실해. 믿어봐. 우리 러시아인들은 본능적으로 그런 걸 알 수 있거든. 게다가 넌 그냥 배달원이잖아.
어쩌다 타이거 클로랑 엮였어?
아, 뭐 그냥 사소한 오해가 좀 있었어.
하, 그래?
수염 기르고 갈색 신발을 신은 놈이 너무 평범하잖아. 매력이 없달까? 작은 강아지도 키우더라고. 아니, 뭔 살인 청부업자가 강아지를 데리고 다녀.
강아지가 뭐 어때서?
그 오해라는 게 그 사람을 쐈다는 거야?
아니, 훨씬 더 심한 짓을 해버렸어. 아무튼 이 얘기는 그만하자.
그래, 알았어. 좌표나 줘.
금방 보내줄게. 내가 차고문을 열 거야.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안에서도 열리는 문이야.
선물이 차야?
음, 평범한 차는 아닌데 어쨌든 차는 차지. 안으로 들어가면 놈들이 알아서 할 거야. 망치지 말고 잘해, 알았지? 너만 믿는다.
오케이. 어우, 맛있어. 어우, 맛있어. 깔끔하게 다 먹어주고요. 뭐야, 왜 안 열려? 오케이, 갑시다. 노래가 신나는데. 아이고, 앞에 사람 있는지, 앞에 차 있는지 못 봤어. 음, 음, 음. 뭐야?
아, 그놈이 아니네. 아, 다행이다. 빨리 놈이 돌아오기 전에 날 꺼내줘.
선물치고는 좀 이상한데?
뭐, 뭐라고?
네가 내 선물이거든. 세르게이란 놈이 보낸 깜짝 선물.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 외 사람이 들어있는 케이크 같은 거 있잖아. 뭐 보통은 피로 가득하지만. 넌 누구지?
알렉스 푸시킨이야. 바이오테크니카 품질 보증팀 대리고.
기업의 큐에이 직원이 타이거 클로랑은 어쩌다 엮인 거야?
너, 너, 너 타이거 클로 쪽 사람이야? 나 제, 제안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안 됐지만 네 운명은 정해진 것 같네.
일단 미션을 그대로 깨러 갑시다. 뭔진 모르겠지만 용병은 신뢰가 최고라고. 어이구 씨. 여긴가?
뒤에서 얘기하지. 우리에게 줄 거라도 있나?
세르게이가 보내는 선물이야.
좆같은 새끼. 슈한테 가서 물건 도착했다고 전해.
이제 끝난 거야? 세르게이는 안 건드릴 건가?
네가 알 바 아니지. 넌 이제 꺼져.
음. 넌 꺼지라니까 꺼져야지.
쓸데없는 질문을 하는 성격은 아니네, 브이. 시킨 일만 딱 잘하네. 아주 마음에 쏙 드는 방식이야. 그에 맞는 보상도 챙겨주지. 의뢰 완료야.
일 회는 일 회고 난 타이거 클로들이 싫어.
어이, 거기 누구야?
빠지지직 빠지지직 빠지지직. 에라이 먹어라.
미친 새끼야! 맙소사!
오케이, 클리어.
어이 어이, 브이, 잠깐.
뚜뚜뚜. 뭐야?
이놈 연주 좀 들어봐. 실력 어떤 것 같아?
내가 잘 몰라서 그런지 몰라도 괜찮은데. 적어도 듣기에는 편하네.
왜인 줄 아냐? 기교는 조금 별로지만 느낌이 있거든. 그게 중요하지. 이 사람은 지금 감당 못할 아픔을 견디고 있는 게 보여. 무대 장악력도 부족하고 손가락도 제멋대로 해. 템포도 놓치는 게 더 많아. 하지만 나쁘진 않단 말이지.
칭찬을 되게 이상하게 하네. 너도 저렇게 시작했어? 큰 꿈을 품은 길거리 연주자?
야야, 웃기지 마. 난 음악으로 성공할 시간도 없었어. 세상을 뒤흔들어 놓느라 바빴거든.
성공하는 것도 의미는 있지. 세상을 뒤흔들고 싶다면 뭐 <laughs> 세상이 너와 공감해야 하니까.
그리고 대가를 치르겠지. 가사에서 거대 음반 회사를 씹어대면 계약을 안 할 테니까. 하지만 이 이상은 한번 포기하면 억만금을 줘도 되찾을 수 없어.
예, 예, 공주님. 뭐 너도 좀 놀아봤으니까 네 기억에서 다 봤거든.
그래, 닥치는 대로 공연했지. 공원이든 낡은 공장이든 지하 클럽이든. 처음부터 관객이 있었어. 우리가 누군지도 모르면서 우리 음악을 녹음하기도 했지.
아, 옛날 사무라이 불법 음반을 구할 수 있다고? 내가 그 테이프들 찾아내서 네가 입 열 때마다 빠돌이처럼 막 소리 질러줄게. 어떠냐?
지랄하고 있네.
아니, 진짜로 그 테이프가 아직 있을까? 세월이 이렇게 지났는데?
흠, 레인보우 카덴자라고 가까운 데 해체할 때까지 공연했던 클럽이 있어. 거기 괜찮아. 정신 제대로 박힌 사람들이 오거든. 그쪽 사람들은 알지도 몰라.
흠흠. 뭐 팁이라도 주고 싶은데 가져가는 건 안 되나? 네. 바로 근처네요.
아, 음, 조니? 그 죽인다는 장소가 식당이 된 것 같은데.
정신 나간 소비주의가 또 한 건 했네.
소비주의에 한 방 먹었네.
하, 이래서 죽은 전사는 다시 살리는 게 아니야. 자기가 지키려고 쓴 모든 게 무너진 걸 보게 될 테니까.
저기 혹시 레인보우 카덴자라고 알아?
에휴, 또 한 놈 왔네. 근데 넌 좀 어리지 않나?
무슨 소리야?
아, 매일 가죽 옷 입은 늙다리들이 들어와서는 옛날 그 클럽 어디 갔냐고 물어본다니까. 그럼 나는 맨날 또 기업이 이십 년 전에 인수했다고 똑같은 소리 또 하고 또 하고 그냥 써서 붙여놓든가 해야겠어.
레인보우 카덴자 시절 불법 운반에 대해 아는 거 있어? 예를 들면 그 사무라이 같은 거?
사무라이라. 아, 아, 그 검은 옷에 얼굴 시뻘개서 못생기네. 걔넨 나도 알지. 가끔 그 밴드 셔츠 입은 사람들이 찾아오거든. 음, 그리고는 사이코 밴드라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지껄이고.
혹시 그 사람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어?
이천이십 년으로 돌아가 보면 있을걸? <laughs> 뭐 찾고 싶으면 저기 시장에 가보면 될 거야.
거기서 쇼핑이라도 하고 있다고?
정 급하면 가보라고. 아마 네가 원하는 것도 팔고 있을 테니까. 오래된 옛날 인디 밴드에 먼지 쌓인 음반을 파는 거지. 하나같이 듣도 보도 못한 밴드더라.
멋지네. 고마워.
와, 내가 사이버펑크에서 본 사람 중에서 제일 나이 많아 보여.
저기 괜찮은 음악을 찾고 있는데 혹시 레이저 팝 있어?
어, 사무라이.
어스크렉스 거는?
여긴 쓰레기 안 팔아. 무슨 무지개 똥칠한 쓰레기 같은 걸 들이밀고 있어.
아, 진정해. 농담한 거야.
레이저팝? 씨발, 레이저팝? 내 가게에서?
여기 괜찮은 음악이 많다던데.
괜찮다는 게 어떤 건데? 카르테시안 듀얼리스트, 유로다인, 테인티드 오버로드는 있어.
사무라이는?
야, 장난해? Never Fade Away, Dancing with My Ex, Chippin' In까지 말만 해. 다 있으니까. 실버 핸드는 록의 진정한 구세주였어. 할 수만 있다면 길거리에서 나눠주고 싶다야. 먹고 살아야 하니 못해도.
실버핸드의 광팬이 여기 있었네.
내 자부심이지. 요즘 가짜 로커들은 발끝에도 못 미치거든. 실버핸드에겐 차원이 다른 무언가가 있었어.
어, 은색 손 말이야?
열정 말이야, 열정. 조니는 기업이 판치는 세계를 뒤흔들어 놨어. 이상을 위해 목숨을 바쳤고.
테러리스트였다는 사실은 상관없고?
Blaze way down the rebel path.
진정한 음악을 찾고 있어. 예를 들면 사무라이 최초 공연의 불법 음반 같은 거.
이런 쌍! 지금 그게 뭔지도 모르고 달라는 거지? 알면 이렇게 차분하게 물어볼 리가 없는데. 어디서 그 음반 얘기를 들었나 모르겠는데 안 팔아. 길거리에서 아무나한테 막 파는 물건이 아니야.
거짓말 아니야. 실버핸드 일이라면 전부 알고 있다고.
그래, 어디 말해봐.
캐리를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한 말이야. 밴드는 쫑났어. 관중도 함성도 다 때려치고 하고 싶은 걸 해.
그래, 거기나. 그딴 말은 나도 백만 개는 지어내겠다. 어차피 증인도 없는데.
여기가 레인보우 카덴자였을 때 오곤 했었어. 불법 음반이 있으면 추억을 떠올리기 좋은 기념품이 될 것 같아서.
헛소리 하지 마. 사무라이의 최초 공연을 기억하기엔 넌 너무 어려. 네 아빠 히로시의 주름이 잡히기도 전이었을 텐데.
사람을 외모로만 판단하면 되겠어? 이 반반한 얼굴이 임플란트라면 어쩔래?
좋아, 임마. 증명해봐. 사무라이의 삼 차 공연은 어떻게 끝났지?
조니, 우리 전문가 양반, 나 좀 도와줘. 빨리 사무라이 역사 좀 읊어봐.
그래, 삼 차 공연. 어제 일처럼 생생하지. 내 기타에 불 지르고 무대에 내리쳤어. 관객들이 난리가 났지.
답은 나도 바쁘거든?
쉽네. 조니가 기타에 불을 지르고 박살냈어.
틀렸어. 역시 어떤 신생 밴드가 장비를 부수겠냐? 그걸 새로 사려면 돈이 다 얼만데.
씨발, 조니. 이제 와서 일을 망칠 셈이야?
재미있잖냐? 네 순응주의자 같은 꼬라지가 마음에 안 드는 걸 수도 있고.
원래 그렇게 멍 때리고 그래?
삼 차 공연은 카덴자에서 했어. 불이 살짝 났는데 술 취한 녀석들이 맥주를 부어대며 끄려고 했지. 덕분에 데니의 앞으로가 불타서 몇 주 동안 가발을 썼어. 인공 모발은 절대 안 하더라.
잠깐, 이제 기억났어. 불이 났었잖아. 아, 불쌍한 데니. 머리카락이 죄다 타버렸지.
하하, 거의 잊고 있었네. 원래는 조니가 불을 냈다고 하던데 불 붙은 담배를 던져서 말이야.
하, 지랄하네. 담배는 캐리 거였거든. 아무튼 문제만 생겼다면 전부 내 탓이라니까.
네가 거기 있었다는 게 믿기지 않는군. 하지만 뭐 그건 진짜 팬들만 아는 내용이니까. 뭐 어쨌든 젊은 친구가 배우겠다니 가르쳐줘야지. 저 탁자 밑에 뭔가 특별한 게 있어. 한번 찾아봐.
음, 이건가? 야, 옷이 되게 좋은데? 왜 이렇게 좋아, 옷이? 호호.
정말 고마워.
가져가. 실버핸드의 복음을 전파하라고. 기업에게 죽음.
시간이 최고의 스승이란 말이 있지. 예전엔 그게 맞는 줄 알았거든. 근데 이놈 좀 봐. 육십 살이나 처먹고도 이천이십 년에 살잖아.
네 광팬이라잖아. 반갑지도 않냐?
아라사카 타워를 날려버렸는데도 아직 그대로인 모습을 보는 거랑 비슷해. 난 사람들이 저렇게 과거에 갇혀 살지 않았으면 한다. 변화가 있어야지. 자신과 세상을 위해서.
육십 년이 흘렀어. 뭔가는 변했겠지.
뭐가 변한 줄 알아? 겉모습, 신형 인터페이스 플러그에 이상한 과일 맛 나는 새로운 액상과당 스콥 시럽에. 아라사카의 새 얼굴도 안은 전부 똑같은데 겉만 달라.
변하는 것도 있어. 우리가 눈치채지는 못해도 항상 무언가 변한다고.
그래, 이젠 다들 사람이란 존재를 그냥 임플란트 처바른 고깃덩이로 보잖아.
오케이, 클리어.